요 술을 이렇게 몸에 이렇게 뿌릴 거예요. 예, 이렇게 뿌릴 거예요. 그러면 술 냄새가 막 진동을 하겠죠? 진짜 술 냄새가 진동합니다. 과연 이 냄새를 맡고 지인들의 반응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선배님.
형민이!
네, 선배님. 아, 선배님.
야, 내 목소리 이상하지?
네, 예.
요새 미세먼지가 엄청 심하다. 목 많이
야, 요즘 미세먼지 많으니까 그 미스트 같은 거 착용하시고, 아니, 마스크.
네 얼굴 왜 이래?
예?
얼굴 왜 이래?
왜요?
못 벌겠노?
아, 얼굴이 뭐요?
술 먹었나? 존나 먹었네 이거.
아이, 조금 먹었습니다, 선배님. 조금.
대리해서 온 거야 뭐야 이거? 대리해서 온 거지?
지금 시간에 대리가 어디 있어?
운전해서 왔다고?
예.
미쳤나 이거? 완전 정신병자가 이거.
왜요? 아니 뭐 아, 선배님.
술 먹고 운전하면 어떻게 개새끼 미쳤나 이거.
예.
미수야 미친 새끼야 이거. 니 이거 그 미수다 미수 안와.
예? 미수요?
니 그냥 걸려 이거. 앉아만 있어도 걸려 미친놈아.
무슨 미수요?
미수 새끼야 니 이거.
내 친구 중에 미수 있는데.
어?
예?
뭐야?
아니요. 그게 아니라.
뭐 개소리하고 니 미수 미친 새끼야.
아, 선배!
키 빼. 키 빼.
아, 선배, 키가 없어.
키 빼. 키 빼.
키 빼는 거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끼는 거야.
나 안 나?
아, 선배, 이러지 말고.
키 빼.
선배, 가서, 선배, 가서 한 잔 더 하시죠.
야,
가서.
이 새끼 한 잔. 정.
선배.
야. 막어.
선배.
씨발.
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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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.
야, 이 새끼야 끊어.
안돌.
응.
안돌.
응.
오빠, 술 마셨어?
응?
어?
옆에 타.
오빠, 술 마셨냐고.
어? 알았어, 옆에 타라고.
어디서 오는 길이야?
아, 술 먹고.
장난치는 거지, 지금?
아, 나.
어?
아, 옆에 타봐, 옆에.
장난치는 거지? 아, 뭘 옆에 타냐고, 내리라고. 아, 내리라고!
아, 옆에 타봐.
헤어지고 싶어?
뭔 소리야, 또. 술 먹고 있는데. 옆에 타봐.
미친 거 같아, 진짜.
어, 어디가? 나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머니.
응.
응.
성민이 술 마셨구나.
아니, 어머니, 아니.
어?
이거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그게 아니라, 몰래카메라.
구독해주세요.